말씀으로 은혜 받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께 순종하며 많은 영혼들을 옳은 대로 인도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넘치도록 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생명 담아가는 물질을 하나님 앞에 드렸나이다. 드려진 손길 손길을 기억하시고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에 기름진 원천의 복으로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어서 가정과 자녀와 교회와 하는 사업장 위에 자손 대대로 하나님의 복을 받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넘치도록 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이 물질을 통하여서 많은 죽어가는 영혼들을 우리 교회를 위하여 쓰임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하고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노회장으로 수고하신 우리 윤땡큐 목사님 나오셔서 설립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설립 선포. 내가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노회의 권위로 더 찬양교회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평화노회 지교회됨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하십시오. 또 교역자 파송이 있습니다. 더 찬양교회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평화노회 지교회이며 이 교회의 현경훈 목사가 담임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아멘.
평화노회 김일환 목사님 나오셔서 권면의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그리고 주사랑교회 서운한 목사님, 홍보석 목사님 단에 올라와 주세요.
하나님의 뜻으로 더 찬양교회, 주님의 몸된 교회를 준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멘.
네.
처음 시작할 때는 믿음과 사랑으로 다짐하며 하게 됩니다. 그러나 사역을 하다 보면 많은 역경의 고난을 겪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할 수 있는 것은 성령님께서 주시는 기도로서 극복하며 현재의 고난은 장차 다가올 영광에 좋게 비교할 수 없다는 말씀에 의지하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본 제단에 담임되시는 현경훈 목사님과 한성영 목사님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네.
주사랑교회 서분남 목사님 나오셔서 축사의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아멘.
부활의 생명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하시라.
물과 성령으로, 난 말씀으로 더 찬양교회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 세상에 엄청 어렵고 힘든 상황에 더 찬양교회를 세울 수 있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옵나이다.
아멘.
더 찬양교회가 날로 날로 부흥이 되며 새로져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뤄가고 부흥시키는 더 찬양교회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기게 하시고 또 승리하게 하시고 찬양하게 하시고 또 말씀을 증거하게 하시고 또 나는 죽어지고 녹아지고 깨어져서 예수님이 나타나서 옥합을 깨트리는 여인처럼 옥합을 깨트리는 더 찬양교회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정말로 수고하셨습니다. 정말 개척한다는 거는 정말 어려운 일인데 저도 수원여고 그 옆에 바로 보면은 늘사랑교회라고 한 3년 전에 와서 개척을 했습니다.
그런데 <laughs> 문을 막고 있습니다. 지금 교회를 사용할 수 없는 입장이 돼서 그래서 여기저기 다니면서 연합해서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초청 못 드린 걸 용서하여 주시고 또 이제 연합해서 이제 함께 예배 드리면 이제 하나가 되니까 이제 예배가 하늘로 올라가게 됩니다.
아멘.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고 성령을 물 붓듯이 부어주시고 열림의 축복, 풀림의 축복, 일어섬의 능력, 달리다 쿰의 역사가 있는 더 찬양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아멘. 아멘.
아멘. 부활의 생명의 말씀으로 복음을 증거하는 더 찬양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가 아버지 통성기도로 찬양으로 말씀으로 세워지는 더 찬양교회를 축복하시고 아버지 만복의 근원이 되신 예수님만 내 자랑 삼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평화노회 부노회장님으로 수고하신 홍보석 목사님 나오셔서 격려사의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네.
먼저 우리 성삼위일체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아멘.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님께서 더 찬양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영광이 더 드러나기를 진심으로 격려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에 요엘 3장 9절을 보니까 모든 용사들을 격려하고, 그래서 그들에게 격려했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성경에 격려가 두 구절이 있어요. 요엘서하고 히브리서가 있는데 그 영적인 무사들을 격려했다. 힘을 줬다. 용기를 줬다. 기운을 북돋아 줬다.
저는 사실 우리 더찬양교회 우리 노회장님을 통해서 이렇게 알게 됐지만 큰 힘은 안 되지만 항상 생각날 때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리고 물질로도 성경이 들어오면은 막 후원하고 싶은 심정이 막 듭니다. 두 분이 너무 귀하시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습니다.
아멘.
그리고 여기 함께 하신 우리 성도님, 건물 주인 되신 우리 어르신들이 이렇게 큰 또 기도로 도와주시니까 얼마나 또 감사한지. 이것도 격려잖아요. 이렇게 함께한 것도 격려고. 근데 그것이 히브리서 10장 24절에 보니까 서로
돌아보아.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예수님의 재림이 가까우면 가까워 볼수록 더 모이기 힘쓰라.
아멘. 아멘.
마태복음 16장 18절 음부의 권세가 이 더찬양교회를 이기지 못하도록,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도록 늘 깨어서 말씀과 기도와 예배로 승리하게 되기를 격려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더 나아가서 시편 69편 30절부터 31절 말씀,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강대하시리라. 항수를 딤보다 더 나은 이 더찬양교회를 통해서 더 하나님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진심으로 기도하며 격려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더찬양교회 담임으로 수고하신 우리 현경훈 목사님.